등차수열 에이엔에스엔 구하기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교육청에서 이천십이 년 사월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예요. 자, 이 문제 보시면 뭐 등차수열 얘기가 많이 나오죠. 등차수열, 등차수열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러면 등차수열에 대한 있죠. 이러한 틀 갖고 한번 이 문제를 하나하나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해야 되겠죠. 자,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삼인 에이엔이 있는가 봐. 뭐 에이엔 써보면 요 공식에 놓으면 되겠죠. 첫째 항 일, 공차 삼 누니까 얼마? 삼 엔 빼기 이야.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에이엔이 이걸 만족시키는, 그죠? 만족시키는 x값 중에 최소값이 비엔이래. 어차피 다 비엔 얘기예요. 그럼 비엔을 구해야 되겠죠. 자, 비엔을 구하려면 이 부등식을 만족시켜야 돼. 자, 보세요. x 빼기 에이엔. 그죠? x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죠. 이 부등식을 만족시켜야 돼. 자, 그러면 수학 일에서 부등식 구할 때 그래프로 그리면 편하죠. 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 그리면 돼요. 제가 한번 그림 그려볼게요. 에이엔이 작은 데 놓을게요. 왜냐면 공차가 삼보다 크니까 이렇게 커져가는 숫자. 에이엔 플러스 일을 여기다 놓을게요. 자, 이 그래프는 얘야. 요 그래프는 요거야. 됐죠? 요거는 요거. 요 그래프, 요거는 요 그래프. 근데 이게 위에 있어야 돼. 이 함수값이죠. 함수값이 위에 있으려면, 자, 제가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얘가 여기 함수값이 이 함수값 요거보다 위에 있어요, 없어요? 위에 있죠. 그러니까 요 점이야, 요 점. 요 점보다 x값은 표시해보면 요 점보다 이거 이렇게 돼야 되겠죠. x값은 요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그 중에 최소값은 뭐겠어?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죠. 기울기가 일, 일이죠. 이건 뭐 직선의 식 구해보면 알겠죠. 이 점은 얼마게 돼서 중점이 되겠죠. 이게 n 플러스 일이죠. 중점. 그러니까 bn은 뭐가 나와? bn은 이분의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어, 나 이거 왜 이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 직선의 식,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나는 무슨 좌표? x좌표 따지면 되겠죠.
그죠? 이 직선은 여기에 플러스죠. 그죠? y는 x 플러스 에이엔이고 이 직선은 기울기가 음수요. 음수 붙인 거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n 플러스 일이야. 자, y 값이 같죠? y 값이 같을 때야. 그럼 넘어가니까 이엑스는 an 플러스 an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x는 얼마다? 이분의 an 플러스 an 플러스 일이죠. an의 an 플러스 일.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첫 번째 거 답 나왔네. 여기 있다. 비원은 일 넣어보세요. 일 넣으니까 이거 나와 안 나와? 맞죠? 됐죠? 자, 수열 비엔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다. 그러면 비엔은 넣으면 되죠. 이분의 an 내가 구해놨죠. 얼마? 삼 엔 빼기 이에 플러스 an 플러스 삼의 n 플러스 일이죠. 빼기 이. 이거 넣으면 되겠죠. 그거 얼마? 이분의 육 엔 플러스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엔에 그죠? 그럼 얼마? 삼, 삼 엔 빼기 이분의 일이 되겠네. 삼 엔 빼기 이분의 일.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래서 비엔을 구했어. 비엔은 얼마? 삼 엔 빼기 이분의 일이다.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자 보세요. 일반항이야. 등차 수열에서 이거 정리해볼게요. n에 대해서 정리해볼게요. 에이엔은 디엠 빼 플러스 에이원 빼기 d죠. 에이엔은 일 차 함수인데 일 차 함수의 기울기가 바로 뭐다? 공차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 자 삼 엔 빼, 삼 엔 플러스 일이다. 공차 얼마? 삼이. 초항 얼마? 일 넣으면 되겠죠. 사. 공차 삼. 이런 경우 금방금방 나오죠. 일일구 수학 보세요. 뭐 다 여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뭐 그냥 이런 문제 같은 경우 보는 순간 답을 찾을 수 있게끔 틀이 잡혀 있어요. 그럼 비엔이에요. 공차 얼마? 이분의 삼. 그러니까 비엔에 대한 얘기는 공차는 이분의, 아, 저, 삼. 삼이고 초항은 일로 보세요. 초항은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근데 공차가 이분의 삼이 아니죠. 삼이죠. 기울기라 그랬잖아요. 그죠? 뭐 틀렸어. 됐죠? 그 다음에 이 시그마라고 나왔는데 이건 별거 없어요. 합이 합. 어디서? 에스 십구 하는 거랑 같은 거야. 에스 십. 그럼 비엔은 등차수열 이렇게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초, 공차와 뭘 구해서 초항 구했죠? 그럼 요 공식 있어 없어요? 여기다 넣으면 끝났죠? 그럼 에스엔은 십 항까지 구하래. 이분의 그죠? 십에 초항의 두 배. 여기에 두 배죠. 곱하기 이 하니까 오 플러스 그 다음에 십 자, 십 빼기 일에 공차 얼마? 삼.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이와 같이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속 구해볼까요? 속이 구, 이십칠이죠. 삼십이네. 이분의 십 곱하기 삼십이야. 요거 요거 약분되면 오죠. 어, 백육십이다. 됐죠? 백육십 맞네? 맞죠. 그래서 기역과 디귿, 기역과 디귿 몇 번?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삼 번이 답. 그러니까 이 문제는 공통수학의 이 절대값을 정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거, 그죠? 절대값 부등식을 풀 수 있어야 되겠죠. 요거만 풀 줄 알면, 그죠? 비엔을 구했어. 에이엔에 대한 식으로 구했어, 안 구했어? 구했지. 에이엔 여기다 놓으면 이제 비엔이 완벽한 식으로 나와, 안 나와? 이와 같이 나오겠죠. 이제서부터는 뭐, 이제 구하기예요. 공차 구하라 삼. 초항은 일일 때. 그죠? 공차 초항 구했죠. 합 구하라 에스엔 공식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공차도 알고 초항도 아는데 갖다 넣기만 하면 되죠. 그죠? 이렇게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겠죠.